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입니다. 자, 영어 듣기 정말 중요하죠. 해외에서 만난 외국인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면 곤란한 상황이 오겠죠. 그리고 여러분이 정보를 얻기 위해 질문했는데 돌아온 대답을 알아듣지 못하면 이것 또한 난감해지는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영어 듣기를 위해 정말 많은 시간을 쏟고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투자한 시간만큼 결과물이 나왔다고 하시는 분들은 극소수인 것 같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지금 같이 알아보죠. 자, 많은 분들이 자막 없이 미드를 보시거나 영어 뉴스를 들으신다거나 혹은 영어 듣기를 반복해서 청취를 하십니다. 하지만 계속 듣는다고 아예 안 되던 스토리를 알게 되고 영어 표현이 귀에 들어오며 몰랐던 단어들을 알게 됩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자, 이렇게 무작정 듣는 데만 초점을 맞추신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들었을 때 몰랐던 표현은 그 표현이 무엇인지 숙지하고 나서 들으셔야 합니다. 몰랐던 표현을 계속 들어도 공부하지 않고 들으면 끝까지 모르죠. 마치 답을 모르는 수학 문제를 계속 반복적으로 문제만 읽는 거랑 똑같습니다. 물론 아예 안 듣는 것보다는 낫겠죠. 하지만 좀 더 시간을 아끼면서 투자한 만큼 결과물이 나오는 효율적인 방법이 있다는 것도 아셔야 합니다. 그 방법은 듣고 공부하고 듣고입니다. 듣고 듣고 듣고가 아니라. 사실 이게 말이 쉬운데 모르는 부분을 확인하고 공부하고 그리고 다시 듣는다는 게 생각보다 많이 귀찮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계속 들으시면서 영어 듣기 공부를 하고 있다고 자기 합리화 하시는 분들도 그만큼 많고요. 계속 듣는 이유는 내가 알고 있는 영어 표현을 익숙히 하기 위해서 그리고 잊지 않기 위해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모르는 표현을 계속 들어도 계속 모르는 만큼 들었을 때 모르는 표현은 꼭 숙지하고 나서 다시 들으셔야 한다는 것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는 효율적인 방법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짧게나마 영어 듣기 잘하는 방법, 영어 듣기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무엇보다 꾸준히 지속적으로 했을 때 여러분이 얻는 결과가 배가 된다는 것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